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마드입니다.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라. 오늘은 죽음에 관한 내용을 다뤄보겠습니다. 별로 떠올리고 싶지 않지만 그러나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일이지요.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라. 스토아 철학에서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중세 수도승들이 서로 만나면 나누는 인사말이 이 메멘토 모리였다고 합니다. 죽음을 기억하라. 로마 제국이 번영할 때 외국에 나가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장군은 화려하게 퍼레이드를 하며 로마로 입성하는 관습이 있었죠. 이때 특이한 의식이 하나 덧붙여지는데요. 노예 한 명이 바로 개선 장군 뒤에 서서 메멘토 모리를 외치게 했다고 합니다. 죽음을 기억하라. 한마디로 너도 언제 죽을 줄 모르니 겸손하라. 이런 메시지를 주고 싶었던 것이죠. 십육 세기, 십칠 세기 네덜란드에서는 바니타스 정물화라는 것이 유행을 했었는데요. 이 바니타스라는 것은 덧없다, 허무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이 제일 덧없음을 느끼는 때가 바로 죽음 앞에 섰을 때지요. 이 바니타스 정물화에는요, 해골, 꽃, 모래시계가 자주 등장합니다. 당연히 해골은 죽음을 상징하지요. 그 섬찟한 해골의 모습을 보면서 경각심을 가지고 죽음을 떠올리는 것이죠. 모래시계는 결국 인간의 삶은 무한한 것이 아니라 주어진 시간을 살다가 갈 뿐이다. 한정적 시간을 살다가 갈 뿐이다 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이죠. 화려하게 보이는 꽃들도 결국 시들게 마련이라는 것이죠. 여기서 꽃은 인간의 영광을 상징합니다. 아무리 멋있고 화려해 보이는 인생도 결국 죽음 앞에서는 그 화려함을 끝까지 유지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죽음 앞에서 오만하지 말고 겸손하게 살라, 이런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이죠. 죽음과 관련해서 스토아 철학자들의 이야기를 듣기 전에 일상에서 죽음에 대한 태도를 엿볼 수 있는 언명 몇 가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가끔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소리를 듣습니다. 이렇게 좋은 세상을 두고 어떻게 죽겠노? 이 말 속에는 아쉬움이 짙게 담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세상에서 해보고 싶은 것도 많고 누리고 싶은 것도 많은데 그것을 버려두고 죽는 것이 못내 아쉽고 억울하다는 것이죠. 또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들이 너무 많은데 그것을 그냥 내버려두고 가려니 아쉬워하는 사람도 상상해 볼 수 있겠네요. 죽는 것이 너무 아쉬워서 불로초를 구해오라고 명령했던 진시황제가 이런 심리겠지요. 너무 많이 못 누려서 아쉽건 아니면 너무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을 놓는 것이 아쉽건 간에 죽음은 이들에게 하여간 불편한 것입니다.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겠다는 것입니다. 또 그 반대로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을 종종 만날 수 있습니다. 죽어도 여한이 없다. 뭔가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면, 또 내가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성취되면 죽음도 어느 정도 당당하게 맞이할 수 있는 용기가 생기더라는 겁니다. 자, 이것을 이렇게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삶을 어떻게 충실하게 사느냐에 따라서 죽음도 두렵지 않고 당당하게 맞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본인이 생각했을 때 내 삶에 대한 만족도가 높을 때 내가 정말 가치 있게 보람있게 인생을 살았다면 죽음에 대한 불편한 감정을 떨치고 당당하게 죽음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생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스토아학자들은 이 죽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스토아 철학을 대표하는 두 명의 철학자의 얘기를 들어보시죠. 스토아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그의 책 엔케이리디온에서 이렇게 죽음에 대해서 말합니다. 죽음, 추방, 그 밖에 무시무시해 보이는 다른 모든 것들을 날마다 내 눈앞에서 놔두어야 한다. 특히 모든 것 중에서 죽음을. 그러면 너는 결코 그 어떤 비참한 생각도 가지지 않을 것이고 또 어떤 것을 지나치게 욕망하지도 않게 될 것이다. 황제 철학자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명상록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죽음을 멸시하지 말고 환영해라. 죽음도 자연의 뜻 가운데 하나이다. 두 명의 철학자 모두가 죽음은 피해야 할 어떤 것이 아니라 오히려 환영해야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황제의 말 중에서 죽음도 자연의 뜻 가운데 하나이다라는 말에 주목해보고자 합니다. 스토아학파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 자연인데요. 이 자연은 그들의 사고와 삶에 아주 중요한 배경 또는 기준이 됩니다. 그들이 말하는 자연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도시 문명을 벗어나서 뭐 자연으로 나가야 한다든지 또는 하늘을 자주 보고 불어오는 바람을 느끼고 이렇게 낭만적인 자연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자연은 이 우주를 지배하고 있는 합리적인 법칙 또는 원리를 말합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이 물리적인 세계 속에는 그 세계를 움직이는 이성적 원리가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로고스라고도 하는데요. 이를 그들은 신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물론 기독교적인 인격신이 아니고 범신론적인 것인데요. 원인과 결과로 이어진 거대한 이성적 질서를 말합니다. 그래서 스토아 철학자들의 가장 이성적인 삶의 방식은 이 자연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자연의 질서는 사실 삶과 죽음이 서로 사슬처럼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죽음을 가능하면 멀리하고 싶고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기 싫어합니다만은 우리의 삶에는 이미 죽음이 깊숙이 들어와 있죠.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의 식탁에 올라와 있는 음식들은 사실 사물의 죽음을 통해서 또 다른 생명체의 죽음을 통해서 올라온 재료들로 만들어지거든요. 우리는 죽음을 이미 먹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인간만이 이렇게 죽음의 법칙에서 벗어나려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차고 넘치는 인간들 때문에 지구는 이미 다 같이 멸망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누군가는 또 죽어야 그 죽음이 또 다른 생명을 키워내는 여유와 씨앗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연 법칙을 생각해보면 인간이 죽는 것은 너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스토아 철학에 따르면 인간의 마음속에도 자연의 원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성이죠. 우주도 이성의 원리에 따라 움직이고 또 그 이성이 인간의 마음에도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즉 인간이 이성을 따라 사는 것과 자연을 따라 산다는 것은 서로 다르지 않은 길입니다.
당연히 이성을 따라 사는 사람은 삶과 죽음이 씨줄과 날줄처럼 엮이며 순환하고 있는 이 우주 이성의 섭리를 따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연을 따라 또 이성을 따라 사는 사람들에게 선물처럼 주어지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평정심 아타락시아입니다. 이성을 따라 사는 삶은 비록 지금 나의 삶에 감당할 수 없는 커다란 불행이 닥친다고 해도 그것에 지배당해서 감정적 혼란에 빠지지 않고 마음의 평정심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시죠. 나에게 감당키 어려운 무서운 질병이 찾아왔습니다. 내가 갑자기 직장을 잃게 되거나 사업이 무너졌습니다. 또 갑자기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습니다. 간절히 원하던 승진이 좌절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순간에 어떻게 해야 합니까? 사실 이런 일들은 아무리 붙잡으려고 해도, 아무리 애통해하고 슬퍼해도, 또 때로 원망하고 분노해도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이미 벌어진 일이고 이미 내 통제 범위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스토아 철학은 이렇게 내 통제 범위를 벗어난 일들, 내가 아무리 애를 써도 어떻게 할 수 없는 일들에 대해서 빨리 집착을 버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이미 나에게 닥친 불행한 일들은 내가 그것에 집착하면 할수록 더 큰 고통만 나에게 가져다 주고 그래서 내 마음이 더욱더 혼란스러워질 뿐입니다. 그럴 때 차라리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게 되면, 아, 가끔씩 남들에게 찾아가서 고통을 안겨주던 그 불행이라는 녀석이 나에게도 찾아왔구나, 이렇게 인정하게 되면 그 순간부터 이상하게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평정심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렇게 평정심이 찾아오면 마음 저 깊은 곳에서부터 용기가 올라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절망의 순간에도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찾아보게 되고 그것을 하나하나 실천하다 보면 또 다른 자신감이 생겨나고 그렇게 삶을 살아가다 보면 더욱 마음이 평온해지고 자아가 단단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스토아 철학자들이 말하는 자연을 따르는 삶이고 이성을 따라 사는 삶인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죽음에 적용시켜 볼까요? 아무리 우리가 죽음을 싫어하고 꺼려한다고 해서, 그리고 죽음만 생각하면 두려운 마음이 든다고 해서 우리는 죽음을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것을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되죠. 우리는 자연의 일부로서 자연으로 돌아가는 것은 자명한 진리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통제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통제할 수 없는 것은 그냥 받아들이고 인정해야죠. 그렇게 죽음을 받아들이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아, 내가 잘 살아야지. 내 삶을 가치 있게 살아야지. 이 짧은 인생을 의미 없이 감정적인 혼란에 빠져서 살 게 아니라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이성적으로 마음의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살아야지.
어떻게 해야 내 삶이 가치가 있을지 생각해 보면서 그것을 찾아냈을 때는 용기를 내어서 도전해야지. 내 삶이 마무리되는 죽음의 순간에 그때에도 내 마음이 아타락시아, 평정심을 유지하는 상태가 되기 위해서는 나에게 주어진 생의 시간을 자신을 가꾸고 내 주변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고 행복을 같이 나누는 그런 삶을 살아야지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메멘토 모리, 죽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이 메멘토 모리는 사실 이렇게 스치고 지나가듯 한 번만 말해줘서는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처럼 날마다 내 눈앞에 두어야 할 것이고 또 경멸해야 할 것이 아니라 환영해야 하는 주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이 끝난 후에 정말 진지하게 죽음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메멘토 모리. 그러면 정말 두려운 것은 죽음이 아니라 오늘 내가 제대로 살고 있지 못하다는 것이 더 두렵다는 것을 느끼시게 될 겁니다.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시면서 용기 있게 삶에 도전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노마드였습니다.